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재현아, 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운동하고 방금 씻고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메이크업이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필터를 살짝 사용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이에요. 드라마 기대하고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Hello, hi, hi. 정말 전 세계 많은 분들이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계시요. 근데 지금 방금 씻고, 진짜 방금 씻고 나오자마자 옷 입고 이불로 들어와서 그냥 바로 켜버렸어요. 그래서 저의 맨 얼굴은 조금 부끄러워서 그냥 살짝 필터를 썼다는 점. 아우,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집이 더워. 나 지금 땀나요. 머리 붓는 거 보여? 너무 빨리 움직였나, 나? 안녕하세요. 야, 일단 지금 댓글에 많은 분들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드라마 기대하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드라마가 벌써 하루 남았어요. 하루! 하루! 갈색으로 염색하신 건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이거 필터 효과입니다. 필터 효과. 머리가 지금 조금 길어가지고 정리가 안 되네. 아니요, 지금 필터로 인해서 지금 조금 색깔이 갈색처럼 보이는 겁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더워. 그렇습니다. 드라마가 이제 내일 7일날 이제 10시 30분, 일요일 10시 30분, 밤 10시 30분에 이제 합니다.
나 지금 땀나. 이거 봐. 방금 씻고 나온 거야. 아니, 겨울에 에어컨을 틀어야 되나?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오늘도 촬영을 하고 왔어요. 뭐 제 인스타그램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 스토리를 했죠. 이제 이렇게 딱 김재현 딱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적으셨는데 되게 자랑스럽더라고요. 뭔가 뿌듯하고. 오늘도 촬영을 무사히 잘 마치고 왔고, 확실히 촬영을 하면서 하면서 느끼는 건데, 와, 정말 재밌는 작품이 나온 것 같아요. 하면서 하면서도 느끼는 건데, 촬영을 매회 거듭하면서 정말 와, 재밌다. 촬영을 하는 저도 와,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드디어 내일입니다. 내일. 내일이야! 너무 막 긴장돼. 뭐 요즘 즐겨 먹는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저요? 부대찌개 만들어 먹는 거. 내일도 부대찌개 먹으려고 재료 다 사놨어요. 장 봐놨어. 你好,你好。ドラマ撮影どうでしたか？めっちゃいいかった。よかったよ。 김배현이 자랑스러워. 앞으로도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빠 오늘도 멤버들이랑 통화했어요? 제가 아침에 촬영을 해서 이제 촬영이 끝나고 이제 약 7시 반, 한 1시간, 한 40분 정도 운동을 하고 들어와서 씻고 그리고 지금 라이브를 킨 거거든요. 아직입니다. 멤버들 통화는. 와, 내일 드디어 내일, 와. 아, 그리고 내일 이제 드라마 하기 전에 8시쯤에 이제 NFlying Japan 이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로 한 번 더 인스타 라이브를 할 예정이에요. 그때는 아마 1어로 또 진행을 할 것 같고요. 또 여러 가지 느낀 점과 또 촬영 같은 거 촬영했었을 때 좀 느꼈던 점 그런 거 좀 얘기해보고, 그리고 저도 드라마 보러 가야죠. 아, Hi, 떨리나요? 모르겠어요. 좀 긴장돼요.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일본어가 정말 능숙해졌다. 아직입니다. 아직 부족해. 아, 진짜 뭔가 이게 이제 내일 1화가 나오는 거잖아요. 아, 어떡해. 오빠만의 일본어 공부 궁금해요. 제 공부 방법이요? 처음에는 물론 레슨으로 시작을 했죠. 레슨으로 시작을 하면서 이제 좀 여러 가지 배우고, 그리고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많이 봤어요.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좀 공부를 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아무래도 현장에서 이제 많은 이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조금 이제 말이라는 걸 배우고 있죠. 말. 보고 싶어요. 하지만 좀비가 무서워요. 어떡해요? 이번 기회에 그 공포심을 조금 잡아보는 건 어떨지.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안경 정보 좀요. 이거 스타일리스트 분이 추천해 주신 건데. 수박이 박수! 차! 좀비도 정복하러 간다. 네, 이번 기회에 그 공포심을 잡아봅시다. 눈썹 X자 되는 거? 언제든지 가능하지. 오우, 저의 바노십 친구 민혁이가 왔네요. 하태 하태가 왔어요.
아, 이제 진짜 26시간 뒤에 드라마가 나와요. 첫 회가. 료마 형! <laughs> 료마 형도 왔다. 안녕하세요 라고 <laughs> 료마 형이 왔어요. 저희 드라마의 히로인이자 주인공이시죠. <laughs> 료마 형 です. はい, 료마 형. こんばんは. なんか皆さんがなんか龍馬형をなんかちょっとなんかちょっと会いたいなかな。龍馬형 다. 나 진짜 이게 뭔지 지금 료마 형이 뭔가를 적어주셨는데 이게 뭔지 읽어봤는데 1어로 오른쪽 왼쪽이라고 <laughs> 적어주셨. 오른쪽 왼쪽 미기 히다리 오른쪽 왼쪽. 경호 오츠카레 오츠카레 사마데시다. 재현이 인싸요. <laughs> 아유, 여기 현재 많은 배우분들이 굉장히 좀 잘 챙겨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세요. 한국 료마 형도 된다면 한국에 꼭 가고 싶다고, 가면은 그 안내 부탁한다고 해서 제가 꼭 하겠습니다. 재현이가 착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에요. 먼저 잘 너무 반갑게 다가와 주셨어요. We want you Italy. We want to go Italy, but see you soon. We will go Italy. 저녁 드셨어요? 네, 먹었습니다. 그 오므라이스랑 치즈 함버그 그 배달시켜서 먹었어요.
안녕. 이게 이제 각 나라의 인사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는 안녕하세요가 있고, 일본에는 뭐 오하요고자이마스, 곤니치와, 곤방와, 그리고 중국어로는 니하오, 이제 영어로는 hello, 뭐 여러 가지 많은 나라에 이제 인사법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우리나라 이제 안녕하세요 또는 이제 안녕인데, 그리고 이제 각 국의 언어로 <laughs> 이제 적어주시는 게 너무, 아 근데 저거 너무, 아 저거 캡처해 놓을 걸. 아 여기 있다. 료마형 오른쪽 왼쪽. <laughs> 최근에 외운 일본어는 무엇입니까? 君と世界が終わる日に 라는 일본어를 <laughs> 네, 외웠습니다. 君と世界が終わる日に. 아, 그것도 있어요. 明日日曜日夜10時30분. <laughs> 이건 君と世界が終わる日に 저 드라마 이름이고요. 그리고 내일 일요일 저녁 밤 10시 30분 이라고 <laughs> 얘기했어. 오빠 글쎄 재현이 눈빛이 너무 따뜻해서 서울이 눈이 다 녹았어. 서울 눈 아직 있지 않나요? 쿤이랑 같이 너튜브에서 보고 싶어요. 빨리 빨리. 얼간스 얼간스. 안녕하세요. 오, 나 알아들었어. 이제 그 외국어를 할 때 좀 뭐라 해야 되지? 일단 귀가 먼저 트여야 되는 건데, 확실히 많이 듣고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대사를 하면서 뭔가 제가 정말 막 여러 가지 접해보지 못했더라면은 대사를 하기가 너무 어려웠을 거예요. 연기를 할 때, 지금 드라마를 촬영을 할 때. 근데 다행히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레슨을 받기도 했고, 그리고 뭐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공부도 했고, 그리고 뭐 일본 활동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귀가 좀 트이더라고요. 일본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다 일본 분들은 이제 다 엄청 춥다고 하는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
오빠, please visit Philippines soon. 오케이. 수염 안 깎았네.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지적하는 거 아니야. 헐, 언제부터 했대? 한 이제 20분 정도 됐나? 그런 거는 지적하지 마. 재현, Enfia miss you so much. N.Flying too. N.Flying miss Enfia so much. 오늘 잘생겼다. 민다신데. 오빠 여기 윙크 하나요? 하! 물론이지! 두 번도 가능하다고! 촬영 끝났습니까? 오늘의 촬영 끝났습니다. 오늘의 TMI? Too much information. 아, 들어와서 빨래 돌렸는데 아직 안 널었다. 라이브 방송 끝나면은 널어야겠다. 너무 too much information이었어요? 받아들여! 받아들여! 우리 세탁기를 못 돌려. 얼었어 수도관. 한국이 지금 체감온도가 어느 정도지? 또 봐야겠네. 또 회승이 또 오들오들 떨 생각을 하니 또 걱정이 되는구만. 회승이가 추운 걸 진짜 못 견디거든요.
겁나 추워요. 지금 댓글에 모든 분들이 집이 수도관이 얼 정도래요. 내일 드라마 기대된다. 明日のドラマ楽しみ. 아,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진짜 내일입니다. 제가 일본에 오고 촬영을 하면서 진짜 많은 것들을 배우기도 했고, 그리고 뭐 물론 아직 촬영이 남았지만 아까도 보시면은 이제 인스타 라이브에 료마 형도 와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잘 주고 계세요. 그래서 너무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고, 그리고 드라마도 정말 잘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일단은 8시에 제가 한 번 더 이제 N.Flying Japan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로 라이브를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다 같이 빨리 그거 빨리 하고 여러분들 다 같이 이제 저도 10시 30분 내일 10시 30분 드라마 보러 가야 됩니다. 후. 그러면은 저는 빨래 널러 <laughs> 가볼게요. 저거 안 널면은 물비린내 날 것 같아. 솔직히 빨래 인정해줘야 된다. 빨래는 하러 가야 된다. 나 설거지도 해야 돼요. 밥 만들어 먹고 설거지 안 했어. <laughs> 밥 만들고 설거지 안 했어. 설거지.
머리가 사자 같다. 솔직히 설거지랑 빨래 인정해줘야 된다. 빨래 안녕을 기원합니다. 나 빨래랑 설거지 해야 돼. <laughs> 그래야지 내일 부대찌개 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저기 인정해 주시는 거죠? 빨래랑 설거지? 인정? 빨리 인정이라고 보내. <laughs> 못해 못해 못 보내. 스크쇼 타임. 인정 인정. 이번만 인정. 내일 또 8시에 여러분들 또 이제 NFlying Japan 아이디로 찾아뵐 거니깐요. 오늘 조금 아쉽더라도 내일은 그렇게 인스타 라이브도 하고 그리고 드라마 보러 가는 거야. 와우! 다시 쫓겨나는 거 아니지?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정해줘. 너 인정하지 마. 내일 또 보니까 오늘 아니야. 안녕. 하세요. 아, 근데 이거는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그거 어디 갔지? 입이랑 눈이랑 커지는 거? 어, 입이 없어졌나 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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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후, 안녕!